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하심모 김성민 안수집사입니다. 오늘은 영적인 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30대로 기억하는데 어느 한 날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근데 참 저도 평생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꿈에 제목이 있더라고요. 꿈의 제목이 불야성, 불야성이라는 꿈을 꿨는데 정말 조폭 영화 나오는 것처럼 양복을 입고 나쁜 짓을 하는 많은 나쁜 놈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나쁜 놈들 그 본거지까지 몰래 미행을 해서 추적을 하게 되었었죠. 나쁜 놈들을 조폭 막 무리들 같은 그런 놈들을 추적을 해서 본거지까지 미행을 했는데 그곳에 가니까 이렇게 드럼통이 있고 이제 장작불을 막 떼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작불을 떼고 있는데 그 중에 두목이 있고 이제 졸개들이 있었죠. 그런데 두목이 고개를 이렇게 약간 숙이고 있어 갖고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었죠. 근데 그 두목이 고개를 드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그 꿈에 나온, 영적인 꿈에 나오는 그 두목의 얼굴이 바로 저의 얼굴이었던 것입니다. 꿈을 깨서 참, 희한하구나. 이런 제목이 있는 꿈을 꾼 것도 희한한데, 꿈 속에서 조폭들을 막 쫓아서 미행해서 가서 보니까 그 두목의 얼굴을 확인하고 싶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을 땐 몰랐는데 이제 고개를 들어서 불빛에 비춰진 그 얼굴 모습을 보니까 바로 저의 얼굴의 모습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꿈이 제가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해석을 하게 되었는데, 사도 바울이 정말 자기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아서 자기 안에 성령이 계시고 또 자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을 때 살던 모습, 육신의 법이 한쪽에는 있고 성령의 법이 한쪽에는 있고, 그래서 이 둘이 성령님과 육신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육신은 죄를 범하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이 있고, 성령님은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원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성령님은 거룩하게 살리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이 있기 때문에 이 둘이 충돌을 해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훌륭하고 위대한, 어찌 보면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도 바울도 디모데전서 1장 후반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런 고백을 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기도를 어느 정도 하게 되면 남을 판단하고 지적질하게 돼요. 성경 말씀을 어느 정도 읽고 어느 정도 죄에 대해서 절제를 하고 이렇게 또 기도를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안 해야 되지만 남을 지적질하게 돼요. 성경 말씀을 본 그 지식을 가지고 또 내가 기도한 그런 기도한 것에 대해서 또 이제 어떤 하나님을 믿으면서 아는 것에 대해서 약간 알다 보니까 남을 지적질하는 그러한 잘못을 범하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죠. 남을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가 판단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정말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죄를 보게 되는 것이죠. 정말로 문제인 것은 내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보게 되고 알게 되고 했을 때에 내 자신을 아까 말한 것처럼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이 싸울 때, 죄의 법이 싸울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성령님의 편을 들어주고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게 되면 정말 좋겠죠. 정말 사도 바울도 많은 마음에 고통과 괴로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죄의 유혹은 정말 나쁘게 오질 않잖아요. 달콤하게 오거든요. 정말 그럴싸하게 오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철저히 죄에 대해서 말씀을 읽고 알게 되고 경계하게 되고 또 절제하지 아니하면 죄를 짓기가 참 쉽죠. 정말 우리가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목사님들 들도 때로는 정치인들도 정말 한순간 잘못해서 범죄를 해서 정말 많은 지탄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냐 하면, 죄는 정말 우리가 막 흉악하게 이렇게 생긴 것보다도 달콤한 유혹으로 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정말 그럴싸하게 위장돼서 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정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구나, 이것을 아주 절실하게 깨달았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였던 그 이전에 나의 모습은 십자가에 못을 박아서 죽이고 없애고 내가 이제 사는 것은 예수님으로 더불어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또 마태복음 5장 8절에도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죄를 안 지어야 되고 또 죄를 지은 모습도 회개하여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용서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사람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죠. 죄를 지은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복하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죠. 혹자들은 이렇게 말하죠. 너네 기독교인들은 참 편하겠어. 일주일 동안 죄 짓고 주일날 교회 가서 회개하면 되지, 이렇게 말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오해이죠. 죄는 항상 반드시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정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 잘못해서 죄를 저지르게 되면 죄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나쁜 짓을 하게 되면 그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겠죠. 다윗도 많은 죄악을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질렀을 때에 이것을 기도를 했어요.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함을 받았다고 생각되었을 때도 또 이 죄의 대가를 하나님 아버지 하감해 주옵시고 이런 기도를 하게 되죠. 죄의 대가는 정말 정말 아주 비참하고 무참하게 죄의 대가를 치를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알게 된 다윗도 죄의 대가를 하감해달라고 좀 너그럽게 줄여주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한 적이 있죠. 죄를 지면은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과 나무를 심으면 사과 열매가 나오듯이 우리가 정말 잘못되어서 정욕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젊었을 때 정말 막 우리가 정욕으로 인해서 잘못된 죄악들을 저지르면 그 열매로 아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말하자면 죄에 대해서 저지르게 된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또 남의 것을 탐해서 도둑질하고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께서도 죄의 용서를 구하고 네 배로 갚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죠. 죄를 안 짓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또 혹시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간음하여서 붙잡혀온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나도 너를 용서하노니 이제는 같은 죄를 다시는 짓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도 힘들 수 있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도 때로는 뭐 말로 쉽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우리 마음의 어떤 죄에 대한 꺼리낌, 죄에 대한 죄의식이 사라질 때까지 간구해서 정말 죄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것인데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도 쉽지 않죠. 하여튼간 죄는 안 짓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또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하고 자복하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죠. 또 로마서 6장 12절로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또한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거룩하게 살 수도 있고 또 사단이 닮은 모습으로 죄를 지면서 살아갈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우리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에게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시죠. 권유하고 계시죠. 우리는 우리의 육신을 죄를 저질러서 죄의 불의의 무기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찬송 드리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도구로 우리 육체를 사용하여서 의의 무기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제가 젊었을 때 꿈을 꾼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저도 제 자신이 가장 나쁜 놈이다, 제 자신이 가장 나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되어져요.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다 죄인이고 정말 내 자신이 문제로구나, 이렇게 했을 때에 어떤 내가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깨닫고 내 자신을 회개하고 또 죄를 하나라도 더 덜 지으려고 예수님의 이름을 늘 불러가며 죄를 안 지려고 애쓸 때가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것이죠. 또 내가 그렇게 변할 때에, 내가 변할 때에 내 가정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고 나라가 변하고 또 온 세계가 변하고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로 가득 차는 그러한 일들이 나로부터 비롯되겠죠. 우리는 정말 지금 세상은 정치권에서도 그렇고 남을 비판하고 정말 서로 헐뜯고 이러한 일들을 너무 일삼는데, 이러한 것을 좀 하지 말고 남을 비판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정말 발견하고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구나, 내가 괴수 중에 괴수로구나, 내가 변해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되겠구나, 내가 의의 무기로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고 강한 마음과 강한 기도함으로 강한 영적인 능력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도 거룩한 삶으로 살아나가는 모든 분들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정말 기도할 때에 정말 내 자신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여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했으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러한 모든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